안녕하세요. 귀농7년차 TV입니다. 저희가 사과 수확 시즌을 앞두고 안동 소주와 안동 사과를 콜라보한 온라인 체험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로 하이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이볼 좋아하시나요? 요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고도주보다는 약간 도수 약한 술을 선호하다 보니까 하이볼이 인기가 좀 많다고 그래요. 하이볼은 증류주에다가 탄산음료를 섞은 걸 말해요. 그래서 보통은 위스키를 많이 쓰고 있죠. 하지만 뭐 증류주가 위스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위스키가 아니어도 안동소주 같은 우리 전통주도 가능하고 뭐 진이라든지 보드카 여러 종류의 증류주를 사용할 수 있고요. 탄산수도 보통은 플레인 탄산수를 쓰지만 그게 아니고 뭐 진저에일이라든지 아니면 토닉워터 아니면은 심지어는 사이다 콜라 같은 것도 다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오늘 제가 지금 안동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전통주의 대표격인 안동소주와 그리고 제가 지금 사과농사 짓고 있습니다. 저희 사과로 직접 만든 사과청을 넣어서 하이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잔을 차갑게 해주겠습니다. 잔에다 얼음을 넣고 이렇게 돌려주면 잔이 차가워지잖아요. 원래 하이볼 잔이 이게 아닌데 하이볼 잔은 좁고 이렇게 길게 일자 형식으로 된 잔인데, 제가 지금 잔이 그런 유사하게 생긴 게 이거밖에 없네요. 원래 술 종류에 따라 잔 모양이 조금씩 틀리더라고요. 우리 와인잔은 향을 가두기 위해서 이 밑에가 이렇게 둥그렇잖아요. 근데 하이볼 잔 같은 경우는 탄산이 날아가는 거를 막기 위해서 좁고 이렇게 기다란 잔을 사용한다고 해요. 얼음을 넣고 이렇게 계속 돌려주면은 잔이 이제 차가워지죠. 아니면은 잔 자체를 냉동실에 넣었다가 쓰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은 얼음을 넣고 좀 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좀 녹은 게 있으면은 물은 따라주고요. 자, 이렇게 하이볼 잔에다가 얼음을 가득 채운 상태에서 안동소주를 1온스. 저희가 그 전에 45도로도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요. 45도는 좀 향이 강해서 그것보다 좀 약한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19도짜리를 썼고요. 오늘 저희가 실은 안동에서 전통주 박람회가 있어서 나갔다 왔는데 거기서도 안동소주 하이볼을 마셨거든요. 거기서는 22도를 썼더라고요. 그리고 레몬즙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보통 생레몬 많이 쓰는데 뭐 가정에서 생레몬이 항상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레몬즙을 2분의 1 온스 정도 이렇게 넣어줬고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만들어둔 사과청이 있어서 사과청을 한 2스푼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청 같은 경우는 통상 이제 유자청 넣어서 하는 경우는 많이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사과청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한 3스푼.
이렇게 다 넣어준 다음에 요거를 한 13번 정도 저어주면 좋다고 전문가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번 정도 이렇게 해서 잘 섞이게 저어줬고요. 자, 나머지는 탄산을 넣어주는데 이 탄산이 얼음에 닿게 되면은 탄산이 많이 날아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얼음에 닿지 않게 숟가락을 대고 이렇게 따라주더라고요. 직접적으로 닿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컵의 벽 쪽으로. 한 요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탄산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섞여야 되잖아요. 요거를 너무 많이 저어주면 또 탄산이 날아가기 때문에 가볍게 한 번, 두 번 정도 해서 얼음 살짝 들었다 놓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안동 소주와 안동 사과청을 이용한 하이볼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어우, 시원하다. 한번 와서 마셔보세요. 저는 사실 소주는 잘 못 마시거든요. 근데 확실히 하이볼은 탄산이 들어간 데다가 도수가 좀 낮아져서 마시기가 훨씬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laughs>
전혀 술 같지 않고. 근데 사과청이 들어갔어?
사과청 3스푼 넣는데, 근데 사실은 이 뭐 청을 얼만큼 넣느냐, 술을 얼만큼 넣느냐, 이거는 이 비율은 이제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양을 조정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나 일단 3스푼 넣는데 좀 더 넣어볼까?
향이 좀 약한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마시기는 딱 좋아요. 저 술을 잘 못 마시거든요. 탄산도 들어가고 얼음이 많이 들어가서 하이볼은 역시 여름에 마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내가 사과청을 조금 더 넣어서 하나를 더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내가 사실은 맛도 맛이지만 요즘은 보기에도 예뻐야 하거든. 그래가지고 약간 색을 이번에는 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잔에다가 얼음을 가득 넣어서 일단 잔을 차갑게 해줘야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냉동고에 잔을 미리 넣어서 차갑게 해두면 좋겠죠? 그래서
내 거는 술을 좀 많이.
네네. 이게 보통 하이볼 잔은 이렇게 똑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돌리면 얼음이 돌아가는데 이게 잔이 지금 전용 잔이 아니다 보니까 막 돌아가진 않는다. 수저 놓고 한번 돌려볼까? 아직 탄산이 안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해서 잔을 차갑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물이 좀 녹았으면 이렇게 따라주고, 안동소주 이번에는 저희 남편을 위해서 특별히 제가 2온스, 1온스가 30ml라고 하죠. 없으면 이제 소주잔 대용하기도 하는데, 하나 더. 거기다 레몬즙은 2분의 1 온스 정도. 사실은 레몬즙보다 생레몬 있으면 생레몬을 이렇게 즙을 해서 넣으면 좋다고 하는데, 일단 저희는 레몬즙으로 대용을 하고요. 사과청도 조금, 아까 2스푼 넣었었거든요. 3스푼이었나? 조금 더 넣어봐야겠다. 하나, 둘, 셋, 넷. 요거를 이제 13번 정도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요 정도만 넣고, 여기에다가 제가 저희 남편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비법 가루를 해서 섞이도록, 얼음하고 섞이도록 하나, 둘. 아, 뭔가 좀 어설프긴 한데.
그 얼음이 하나가 너무 커. 마시기가 불편하지.
이게 마지막에 탄산수 넣은 다음에 너무 막 이렇게 휘저으면 탄산이 날아가서 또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 한 2번 정도만 돌려주면 된다고 그래요. 자, 한번 먹어보세요. 집 짓느냐고 고생했는데 내가 특별히 색깔까지 조금 넣어서 만들었어요.
알았어.
아, 색깔을 좀 더 넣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어때요?
맞네.
아까보다, 왜냐면 아까 우리가 45도 썼을 적에 좀 향이 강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22도짜리 낮은 거기 때문에 이온수 2배를 넣으니까 좀 낫지, 아까보다.
그러니까 향도 괜찮고.
나도 좀. 야, 역시 하이볼이, 내가 마시긴 딱이다, 이게.
그러니까 시원하고. 세 잔 넘게 먹으면 1000잔이다.
맛있다. 이렇게 하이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저는 지금 이 정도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것들은 제가 안동소주에다가 사과를 담근 사과 약소주거든요. 요거 이제 한 3개월 정도 숙성한 다음에 안에 내용물 걸러내고 마시면 되는데요. 이 원액을 이용해서 하이볼 만들면 또 색다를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이렇게 안동 사과와 안동 소주를 활용해서 하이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laughs> 저희가 실은 지금 민박집 짓고 있잖아요. 여기인데요. 민박집 완성될 때까지 저하고 남편하고 하이볼 열심히 마시면서 최적의 비율을 찾아갈 테니까요. 오픈하게 되면은 많이 오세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